인천공항으로 출발. 잠깐. 어, 이 분 남았어.
음, 왜?
아, 빨리 들고 와.
어,
어. 아, 휴게소. 현금 그 복권 사고 싶다, 나. 응. 직접 뿌려주셨어.
그렇네.
소스를. 아, 이 카메라 앞에 <laughs> 들이미는
음,
하트가 아닌데. 됐어. 아, 그래?
결정 모를걸? 결정 모를걸?
깎은 거네. 나루토 씨. 잘 나루토인 줄 알고 준 거 아니야? 아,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아니, 내가 가지고
알겠어. 빡빵. 순두부찌개. 드디어 체크인. 짜라라라라. 이제 짐 맡기고, 예.
내 거도.
이제 안으로 들어가 봅시다.
응.
우린 스마트 패스 등록. 헤헤. 밤 연기. 커피 믹스도 파네. 진짜 우리가 타던 그 비행기들이랑 달라.
나중에 뵙겠습니다.
네, 바이.
Cabin crew armed doors cross check.
아, 듀운 있네. 쿵푸 팬더 있고.
음,
이렇게 하고
팬더도 있다.
어, 뭐 많아. 아, 웡카 봐야지, 웡.
아까 전에 잘안 들리더라고.
치킨이 호불호 없이 맛있다 그랬어.
어, 약간 그 지코바 냄새 나는데? 어, 숯불이야, 숯불.
상공에서 지코바를 외치다.
신난다.
됐어? 끝에서
치킨 and rice?
<laughs> 그치? 드디어 도착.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라는 것. 다시 우리는 환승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와, 대박. 여기 그 연기를 빨아들이는 게 있나 봐. 와, 그치?
그렇게 안 생겼는데.
와, 역시 아라비카, 아라비카가 왜 있지? 놀이공원에 온 것 같아.
어.
에르메스도 있다니, 공항에. 아야! 와, 자이드 공항?
어, 켄달 제너다.
켄달 제너.
구찌, 구찌 모델이구나.
그냥 문 닫을 생각 없어 보이는데?
그렇긴 한데.
<laughs> 어.
모르지.
그 헤어팩 같은 거.
어,
머리에 진짜 좋은 거. 한국에선 엄청 비싸게 팔거든, 케라스타즈. 우와. 아, 와, 일, 와, 와, 여기 또 바질 시드. 아, 케이크. 크루아상. 우와, 엄청 많다. 에그타르트. 근데 얼마야, 이게? 얼마지? 디르함 삼십육.
디르함이야?
디르함이라고 하는 거 아니야? 모르겠어. 이 두바이의 살인적인 물가에 맥도날드 사람 넘쳐나는데?
빅맥 기준으로 봐야지. 치킨, 아닌데, 치킨맥인데? 아, 빅맥. 이십일, 이십일이.
우리나라엔 없는 어 하고 하나 어 어 meal 어 하나 세트.
맞아, 이거 합니다. Meal, large, medium, regular.
어 regular 하자 그냥.
뭐 making, 아, 뭐 이런 거 할 거 없지.
어 없어 없어. 어. 아 이런 게 있구나.
어, 그냥
Customize 필요 없어. 어 Diet Coke.
어디? 아, 이거 다이어트 이거
어.
add on 더할 거 없음?
어 없지 없지 없어 없어.
네, 없고.
응.
Order. 내 거.
음.
아, 나 이거 먹고 싶은데 나눠 먹자. 아, 근데 자기 거 주문 제대로 들어가고 있나?
어 대로 맞아. 어 제대로 했어.
아니야, 자기 no tomato, no jalapeno lettuce.
어?
그래, 내가 뭔가 이상하다 했다.
어 뭐야. 씨.
다시 다시 다시.
어, 어 미안 미안. 어, 난 아무것도 안 하는 게 맞는 건 줄 알았어.
아니야, 아니야.
그렇게, 어.
삼천.
어.
나는 레귤러 할게요.
어, 어 뭐.
만 원?
와우.
어. 비싸다.
저는 여기서 사 먹을 줄 모르, 몰랐는데 이제 있는 카드로 결제를 했습니다.
음.
칠십사 디르함. 얼마인가요?
칠십사 디르함.
칠십사 디르함.
칠십사.
고급스러운데?
근데 medium 여기는 아까 보니까 small, medium, 아, regular, medium, large 이렇게 세 개가 있더라.
포장지가 고급스러운데? 맞아, 맞아.
양상추 추가했어요. 자기 거는 고기 가득가득. 이게 시그니처 버거래요.
여기 양상추 추가한 거 아니야?
아니, 내 거라니까? 양상추 추가.
아, 대추야자다, 이거.
어, 어, 맞네. 이십삼 디르함.
피스타치오 든 건 없나? 두바이 초콜릿? <gasps> 와.
이게 구천 원 정도 한다.
아, 진짜? 어, 그건 나쁘지 않네.
어, 좀 괜찮네.
어, 피스타치오 트러플. 이십구 점 구오는 얼마예요? 한번 해주실래요?
거의 만 원?
어, 피스...
사실 이거 한번 먹어보고 싶긴 하네. 아니, 너무 많아, 여기 종류가.
만 천 원 정도.
응. 피스타치오 크림도 있어. 이걸로 그 만든다, 이거.
대추야자 초콜릿. 양갱 같은 맛이 나는데요? 뭐라고 적혀있어?
꺼내볼까?
옆에.
Vegetable and mozzarella.
어, 모짜렐라. 이거 계속 틀어놓고 꿀잠 잤어. 그 우리나라 영화 강하늘이랑 전소민 나오는 건데 재밌어. 아, 어, 좀 어두워.
어둡지 않아?
어, 너무 밝은데? <laughs> 알아? 얘, 아, 얘도 샐러드, 얘도 과일이네? 포도 같은 건가? 그거랑 쿠키랑 이건 뭘까?
과일 여러 개 모든 과일 아닐까?
아, 됐다. 아, 아, 진짜 과일이네.
어, 배 있다, 배.
<laughs> 먹어, 먹어.
좋았어,
머핀이야. 어.
비프 소시지.
제 건 이거예요. 상큼상큼. 어, 드디어 리스본 도착.
파이브지로 뜬다. 자기 어때? 자기도 와서 봐봐봐.
리스보아 도.
So you can see uh, afternoons.
어허. Yes.
And here the sun goes down like about nine o'clock at night.
와, 진짜 오래된 기차들 같다, 맞지? 기차요. 어, 좋다. 그럼 이제 여기서 어디로 가나요? 여기서 또 볼트 타고 가나요?
이제 볼도 이제 타야 돼.
아.
아주
우린 볼트 타고 왔지만 버스 귀엽네.
그렇죠.
어?
작은 미니버스 같은 건가?
벤.
마을버스. 하수.
와, 확실히 진짜 유럽의 이런 궁전은 다르다.
맞아.
우리나라 절도 외국인들이 와서 보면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
아, 정교하다 사람.
와, 아니 진, 진짜 궁전인데? 궁전. 다르다.
강당? 이런 건가?
미팅룸.
맞지?
응. 그냥 그 접견실 같은 그런 느낌.
어,
그러니까 그 온 구석이 다 핑크다.
대기실.
맞지? 다 핑크야.
응.
핑크.
응. 어딜 보고 계시는가?
아, banquet hall. 어, 맞아.
어, 맞지.
연회장이야.
이 오래돼가지고 어, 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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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예쁘네. 여기 이런 데 조깅하면 너무 예쁘겠다.
맞지? 어, 벨랭카 살짝 보인다. 있구나.
그런 거 아니야.
들켰다.
아니야, 아니라고.
내가 나 날씨 너무 좋다 진짜.
아, 진짜 너무 좋아.
응.
그리고 너무 생각보다 여기까지 아직까지 한적해. 사람이 많이 없어.
어, 맞아. 거기도 사람 지금 별로 없었으면 좋겠다. 다 간다.
에그타르트 하나만 먹고 나중에 저녁 맛있는 거 먹어.
하나만 먹는다고?
어.
아니, 그러니까 그 빵도 맛있는 거 많은데 거기.
아, 그래?
그러니까 우리 일단 어, 빵 빵들 이런저런 그냥 그것뿐만 아니라 다른 빵들도 판대.
아, 에그타르트 하나만 있는 게 아니야? 아, 그래? 그럼 먹어야지.
음, 그것도 맛있대.
먹어야지. 진짜 유명한 에그타르트집 맞습니다. 어? 맥도날드도 있는데? 여보가 좋아하는 맥도날드?
아, 맞네. 맥도날드 있네.
와, 여기 줄이 어디를 서야 되지?
그럼 그거 가보자. 아, 정면이 아니라 안에 그 나타 있는데.
어, 그러자. 와. 근데 지금 평일에 나타 주문도 마쳤어요. 나타랑 아이스 아메리카노 없어서 아메리카노에 얼음 추가했고 라떼에 얼음 추가했습니다. 맛있겠죠?
살짝 덥네요, 살짝. <laughs>
와, 엄청.
약간 계란 뭔가 노른자처럼 이게 뭔가 뭉쳐진 것들.
이런 것도 봐. 제빵 모자. 이쁘다.
근데 가격이 가격이 안
그 가격이 안 나와 있다, 맞지? 양말 하나 사줄까? <laughs> 정어리 양말.
아, 아니 근데 어 또 있던데 그, 그 이거 이 지을 때 어 약간
사치에크? 수도원이? 아, 그래? 수도원이. 여기 지금 수도원 들어가려고 하는 줄이 엄청 길어서 제로리무스, 제로니무스, 제로, 님.
제로니무스 제로 니, 니무스.
아, 못 들어가고 지금 어? 멍멍이다. 벨렘타워. 그냥 미국인데요? <laughs> 느낌 완전 미국 바이브. 가자.
어, 저 배를 들고 있어 저렇게. 멋있다 저것도.
Hi. 아, could I get
어, 이쁘다. 벌써 이쁘다.
어, 예쁘다.
어, 샹그리아 완전 맛있겠다.
오, 샹그리아. 난 트로피칼. 아, 너무 이쁘다.
어, 자 이렇게. 짠. 쌍만한 거야 조용히?
어, 저기, 어.
그 뭐지?
어. 너무 더워서 쉬는 중.
어, 근데 아 여기도 너무 좋다 진짜. 약간
그니까. 난 저기 안 들어가도 된다. 포르투갈 길이 더러워가지고 <laughs> 길에, 길바닥에다 타일이라서 캐리어 끌기가 더 힘들어요. 이런 돌만 나오면 좋겠다. 하지만 우린 곧 오르막길을 올라가야 하지. 아, 여기 차도인데?
아, 뒤에 차.
길바닥이 다 이거여가지고 덜덜덜덜. 이 짐 들고 올라가야 됩니다.
자.
제발. 여러분. 와, 진짜 진짜 개 힘든데.
어.
뷰는 겁나 좋음. 룸 컨디션도 너무 좋고. 근데 거의 다 락방이네, 맞지?
음. 맞아, 잠깐.
세면대도 두 개나 있어. 그거 같은데? <gasps> 그리스 같아.
위에 상태가.
또 아는데?
어허허. 걸어가.
전망대 가는 길이에요. 아, 진짜 예쁘다.
좋은 저녁이 어, 좀 한눈에 볼 수 있는 전망대이죠.
좋네. 와, 진짜 유럽 같아. 아, 그냥 그 유럽은 아닌데, 맞지? 개선문처럼 생겼다.
근데 완전 입구는 아닌 것 같은데.
리스보아 카드로 여기 이제 전망대 입장할 거예요. 와, 진, 지, 진짜 딱 석양국이 좋게 생겼다.
맞지? 뭐 후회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응, 맞아. 이 맥주의 유혹을 참지 못하고 지금 한 잔 빨아삐리뽀 하러 갑니다.
뽀뽀뽀.
아름다운 view를 두고. 와, 진짜 그림 같다. 너무 좋다.
어, 진짜 맛있다.
맛있어? 맛이 어떠신지요?
어, 지, 진짜 맛있어. 진짜 시원해.
진짜 진짜 귀엽다.
아, 할 수 있을 거란 장담 못해.
이제 저희는 파두를 보러 갑니다. 파두가 아니라 파두, 파두, 파두라고 한대요.
파도, 파도, 파도.
파두. 어, 진짜 멋있다. 종 봐봐.
좋았다.
파두 골목.
저기 빨간색 약간 깃발 같은 게 저기야.
여기, 어? 아, 어, 보여. 파두를 볼 식당? 저희는 피시 두 번째랑 그리고 옥토퍼스 어쩌고를 시킬 거예요.
여기
그리고 샐러드는 비프 샐러드. 어. 아, 와인은 어.
그냥 그 지역에서 생산하는 포도 품종으로 하는 걸 그린 와인이라고 하는데 되게 신선하고 괜찮다고 하대.
음, 음. 어, 그래? 그거 그 밖에서
근데 여기 그래서 무조건 오늘 갈라 했었어.
음, 음,
근데 가기 일주일 전에 들어가 보니까
음. 무슨 이거는 대구? 대구야, 맞지?
대구 쌀튀김, 대구 어 대구 쌀튀김.
대구살 튀김이랑 문어, 옥토퍼스. 포르투갈 오시면 꼭 이 폴포를 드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린 와인 진짜 맛있어요.
드디어 드디어 먹네. 드디어 먹네.
지금 소금, 소금통을 못, 못 열고 있습니다. 아, 뭐야? 어떻게 한 거야?
이거였어.
한 좀 뿌려봐.
드디어 하려고.
그냥 아무 때나. 아, <laughs> 내 빵 접시.
아,
응, 됐어, 됐어, 됐어. 조금만, 좀. 조금만요.
어, 거의 마지막 다 돼간다.
음, 맞아.
Espero que desfrutem esta noite na nossa companhia e que voltem mais vezes. Divirtam-se. Trazer-me frias verdades.
Tanto quis esquecer. Vieram estranhos incensos, acenaram brancos lenços.
Contradições e desejos por morrerem junto ao.
어?
Uma sugestão?
어,
Ah, gosta de fruta? Mango.
마, 망고, 망고, 망고.
Yes, come.
망고.
망.
Ó,
아, Obrigado.
experimenta.
아니 아니. 그냥 영, 영어로 말하면 되는데.
근데 맛있다, 망고.
맛있어.
망고 먹었는데 맛있더라, 망고. 진짜 망고더라고.
비싼데 맛있어. 어, 맛있네.
어.